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윤서인 엄마 한아름입니다. 영어 캠프를 저는 좀 걱정이 돼서 보내고 싶지 않았는데 서인이가 너무 가고 싶다고 저를 엄청 졸랐습니다. 그래서 생각을 해보다가 유니베스트를 결정하게 됐습니다. 아이가 학원에서 그 영어 캠프 자료를 가져왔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거 보고 제가 영어 캠프에 대해서 그 아는 지식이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그 설명회에 참석을 해서 한번 들어보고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. 대표님께서 제가 걱정하는 부분에 대해서, 그러니까 부모들이 걱정하는 부분에 대해서 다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확신이 생겼습니다. 보내도 되겠다는 확신이 생겼습니다. 물론 다 걱정이 됐지만 그 중에서 제일 걱정이 됐던 건 그 호스트 가족분들이 어떤 분이실까 하는 걱정이 제일 컸습니다. 그분들이랑 생활하는 시간이 가장 많아서 걱정을 좀 했던 것 같습니다. 네, 걱정할 필요가 하나도 없었더라고요. <laughs> 지금도 그 호스트 가족분들이랑 서인이가 그 안부랑 이런 거를 계속 연락을 하고 있거든요. 그런 모습 보면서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아이가 영어를 좋아하긴 했는데요. 갔다 와서 더 자신감도 생기고 영어에 대해서 더 흥미도 생기고 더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호스트 가족분들이랑도 지금까지 연락을 하고 그 친구들과도 그 메일을 주고받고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거 보면서 아, 보내길 잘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제가 그 유니베스트를 선택한 것도 그냥 그런 체계적인 시스템이 되게 좋더라고요. 그 현지에 가신 그 인솔 선생님이 그 아이들 관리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고 그 매일 사진도 올려주시고 인솔일기 써주시고 아, 그런 것도 진짜 쉽지 않으실 텐데 그렇고 한국의 그 실장님, 대표님도 다 계속 문자로 저희가 걱정해 주시는 부분에 대해서 계속 보내주시고 해서 많이 걱정 안 하고 잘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